일 모델과 열애설 오상욱, 삼십오 세 전 결혼. 어펜져스 형들 부러워, 전현무계획 이. 펜싱 국가대표 오상욱이 빨리 가정을 꾸리고 싶은 바람을 공개했다. 일월 십일 방송된 엠비엔 채널 S 전현무계획 이에서는 오상욱이 게스트로 출연해 고향 대전의 맛집을 소개했다. 대전의 명물인 빵집과 칼국수, 수육을 소개한 전현무. 곽튜브는 대전 토박이인 오상욱을 만났다. 오상욱이 등장하자 백구십이 센티미터 훤칠한 키에 놀란 곽튜브는 키가 진짜 크시다 라고 반응하며 뒤꿈치를 들어 웃음을 자아냈다. 전현무도 이동 중 지면이 기울어 있자 가뜩이나 큰데 지면이 또 이렇게 돼 있네. 이게 말이니? 호빗들도 아니고 라고 발끈했다. 오상욱은 자신의 단골 식당인 오십 년 전통의 두부 오징어 두루치기 식당을 자신있게 소개했다. 해당 식당을 일주일 내내 온 적도 있다고 밝힌 오상욱은 식당의 별미인 부추김치를 가득 담아왔다. 전현무는 이거 맛있다. 이 맛 너무 오랜만이야. 겉보기로는 기대가 별로 없었는데 너무 맛있다 라고 감탄했다. 두부 오징어 두루치기 맛에 놀란 전현무는 이걸 맛있게 매운맛이라고 하는 거다. 이거 하나로 오상욱 인정이다. 대전은 얘만 믿고 다니면 되겠다 라고 만족했다. 우동 사리까지 추가한 오상욱은 쉴 새 없이 면을 흡입했다. 전현무는 곽튜브에게 짱구처럼 먹지? 면을 진짜 잘 먹어 라고 오상욱의 먹방에 빠졌다. 곽튜브는 탄수화물을 이렇게 많이 먹는데 몸매 관리를 하나 라고 물었다. 오상욱은 그냥 운동하면 된다. 비수기 기준으로 하루에 대여섯 시간 정도 운동한다 라고 설명했다. 펜싱을 하던 형을 따라갔다가 재밌어 보여 중학교 일 학년 때 펜싱을 시작했다는 오상욱은 인터뷰가 불가능할 정도로 먹방에 집중했다. 전현무는 와, 히밥인데? 라고 놀랐고 곽튜브는 저희한테 오상욱 계획으로 소개해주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가다가 밥 먹고 싶은데 우리가 따라온 느낌이다 라고 반응했다. 다음 장소는 매운 김치로 유명한 소머리국밥집으로 갔다. 식당을 추천한 전현무는 김치의 강한 매운맛에 만족했다. 매운맛에 약한 곽튜브는 김치 먹기에 도전했고 안 매운데 라고 반전 모습을 보이다가 뒤늦게 올라온 매운맛에 몸까지 비틀며 괴로워했다.
오상욱은 전현무의 추천에 따라 김치와 소머리국밥을 조합해 먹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먹던 오상욱은 개인적으로 왔으면 반바지, 반팔 입고 먹으면 최고다 라고 말했다. 전현무가 오상욱의 콤플렉스가 땀이라고 전하자 오상욱은 매운 걸 참고 먹을 순 있다. 계속 닦으면서 먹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라고 말했다. 이십구 세인 오상욱에게 전현무는 나한테 그 얘기를 했다. 서른다섯 전에는 결혼하고 싶다고. 얘는 가정을 꾸려야겠다는 생각이 강하더라 고 전했다. 아직 그 생각이 변함없다는 오상욱은 형들 보면서 그런 걸 많이 느낀다 라며 어펜져스 구본길, 김준호, 김정환을 언급했다. 오상욱은 시합이 끝나면 형수님들이 데리러 와서 아이랑 같이 오면 막 안고 그런다. 그런 행복을 찾고 싶었던 거다 라고 설명했다. 오상욱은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주저없이 대시하는 성격이었다. 의외로 대시는 잘 안 받는다는 오상욱 말에 곽튜브는 우리도 반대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지레 겁먹는다 라고 말했다. 오상욱은 꼭 여자친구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말을 걸 수 있지 않나 라고 이해를 못했고 곽튜브는 그거 하나 얘기해주고 싶다. 살아온 세계가 다르다. 누구나 첫 만남에 웃어주진 않는다. 그 데이터밖에 없을 것 같아서 알려주는 거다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연애 스타일에 대해 묻자 오상욱은 만약 일을 할 때는 연락도 아예 안 한다 라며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안 되거나 메시지를 읽고도 답을 안 해 핀잔을 들은 경험이 있다고 털어놨다. 전현무는 오상욱이야. 마음먹기에 달렸지. 마음먹으면 내일 모레도 결혼할 수 있지 라고 부러워했다. 오상욱은 은퇴 시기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오상욱은 이천이십팔 엘에이 올림픽은 출전하지만 이천삼십이 브리즈번 올림픽은 위지의 문제라고 답했다. 오상욱은 서른세 살의 예를 들면 이제는 나도 가족을 꾸리고 싶고 아기들도 가르쳐보고 싶을 수도 있다. 계속 길을 넓혀가고 싶다 라고 여러 가지 선택지를 열어둔 상태라고 전했다.